네, 자 그럼 계속해서 두 전문가들의 전략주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프 전문가가 준비한 오늘의 전략주에 대한 첫 번째 힌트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의 첫 번째 힌트는 미국 인플레 감축법 통과, 유럽 폭염 이렇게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오셨는데요.
네.
에너지 관련주인 것 같은데요, 이번에도?
맞습니다.
네. <laughs>
사실 지금 현재 주도주로 자리 잡아매김했던 태조 이방원에서 방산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전부 다 에너지 관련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섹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에너지에 대한 섹터에 대한 이제 시장에서 이제 왜 주도주가 되었느냐면은 이 에너지에 대한 전략 자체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각 나라마다 전략이 달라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 이 왕좌의 게임에 들어왔었을 때도 가장 행복했던 적이 뭐였냐면은 제가 에너지 관련된 삼위일체 종목을 매수했었을 때 그때 이제 실질적으로 포지션 됐었을 때 그때 되게 좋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결국엔 실질적으로 지금 제가 1등의 자리를 앉힌 것도 이 에너지 관련된 업종이었던 거고요.
그렇죠.
자, 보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지금 다시 또 제가 에너지 관련된 업종을 들고 온 이유도 시장에 대한 투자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아직까지도 지금 우리는 저평가돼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위에 얼마 정도까지 이익 모멘텀 자체가 잡혀질지 아무도 계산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러면은 지금 시장상에서는 현재 대부분의 에너지 업종들이 박스권을 그리고 있어요. 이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것은 시장에 대한 지금 현재 여기까지가 지금 여기서 봤었을 때가 이익 모멘텀의 업종 자체인데 추가적으로 더 가능할 수 있다. 추가적으로 불가능하다. 이런 것들의 판가름이 있을 수 있지만 현재 지금으로서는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제가 또 이번에도 신재생 에너지 종목 관련된 업종을 가져왔습니다.
네, 자 과연 이번엔 어떤 종목일지 더 궁금해지는데요. 이어서 두 번째 힌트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의 두 번째 힌트는 헷지가 아닌 투자의 대상 이렇게 가지고 오셨는데요.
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전문가님?
사실 예전에를 경우로 돌아보게 된다면은 불과 한 1년 전, 2년 전으로 돌아갔었을 때 사실 우리가 이런 에너지 관련돼서는 보통 기관들이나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이 헤지 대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상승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걸더라도 오히려 시장이 혹시나 빠졌을 경우를 대비해서 에너지 업종들은 이제 투기나 아니면은 시장에 대한 이제 좀 헤지 포지션을 걸려고 하는 것에 대한 대상이었지만 지금 불과 2년, 3년 정도 만에, 1년, 2년 만에 결국엔 지금은 투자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유가가 더 올라갈 수 있다, 아니다, 뭐 신재생 업종들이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지금 투자에 대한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도 지금 현재 최근 들어서 실적 관련된 업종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특히나 에너지 관련된 이런 인플레 관련된 업종들에 대한 기업들에 대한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적자였던 회사들이 정말 크게 영업이익의 흑자 전환하면서 몇백 퍼센트, 몇천 퍼센트까지도 현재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시장에 대한 패러다임이 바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재생 에너지 업종들에 대해서도 앞으로에 대한 투자의 대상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 그러면은 지금 얼마 정도 치를 잡혀지고 있는가, 시장이 얼마 정도까지 보고 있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려면은 이런 관련돼서는 이제 분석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저는 앞으로도 지금도 저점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에너지주들에 대한 인식이 좀 많이 바뀌었다라는 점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전에는 해체 대상이었다면 이제는 실제로 실적도 turnaround하는 기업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유망한 투자의 대상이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더 우리가 이 에너지 쪽에 관심을 가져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어떤 종목일지 이어서 세 번째 힌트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마지막 힌트는 바이 든든, 바이든 대통령이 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오, 바이든, 바이 든든하다.
센스 있지 않습니까?
네, 아, 너무 센스 있는데요?
<laughs> 네.
네. <laughs> 전문가님 머리에서 나온 거 맞죠?
뭐 제 머릿속은 아니지만 서로 이제 브레인스토밍을 했습니다.
네. <laughs> 아, 그래요.
자, 이제 제가 항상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아마 적풍 전문가님도 공감하실 겁니다.
네.
사실 종목에 대해서는 빠르게 캐치하고 빠르게 만들 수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좀 더 센스 있는 거, 좀 더 아이디어적으로 좀 신선한 것들 이렇게 제가 좀 하기 때문에 굉장히 골똘한 고민들 많이 해요.
창작의 고통을 매일 느끼시는.
<laughs> 맞습니다. 매번 창작을 통해서 계속 고민합니다.
<laughs> 네.
자, 그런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이든 대통령이 끈다라는 것처럼 미국 대통령 그리고 플러스로 유럽 그리고 국내 마찬가지로 모두 국가들에 대한 정상들이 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업종에 대해서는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보조금을 지급하고 원래는 현 기업들이 매출을 해야 될 때는 당연히 비용에 대한 지불을 처리해야 되는데 그런 비용들을 국가가 대신해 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버프를 받았을 때 기업들이 더 성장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과거에 2차 전지가 그랬던 것처럼, 과거에 반도체가 그랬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지금 이 업종들도 이익 모멘텀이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종목에 대한 힌트는 아니고요. 여러분들에게 요런 근거성이 있기 때문에 신재생 업종들이 단순 차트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높게 올라갔었지만 여러분들이 지금도 객관적으로 보게 된다라면 아직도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도 많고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다라고 해서 이렇게 힌트를 가져왔습니다.
네, 왜 에너지 관련주들을 공략을 해야 되는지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많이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제프 전문가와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 나는 신재생에너지 관련주에 엄청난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노란톡 들어오시면 더 많은 정보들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샵 826번으로 제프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하단에 나가고 있는 QR코드는 휴대폰 카메라만 가져다 대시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많이 많이 들어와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계속해서 다시 한번 화면으로 정리하고 오시죠. 네, 자 그럼 이번에는 적풍 전문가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들 또 힌트를 하나하나 만나볼 텐데요. 자, 오늘도 이벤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면서 힌트를 들어보시면서 아, 적풍 전문가가 가지고 온 오늘의 종목이 뭔지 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노란톡에 들어오셔서 그 종목명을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휴대폰 카메라 가져다 대셔서 참여 코드 입력하셔서 들어오시거나 문자 샵 826번으로 적풍이라고 보내주시면 입장 가능한 링크를 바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답 많이 올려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오늘의 첫 번째 힌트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의 첫 번째 힌트는 삼성 6년 만에 M&A 나설까라고 가지고 오셨는데요. 네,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복권이 되면서 지금 이 M&A에 엄청난 관심이 쏠리고 있죠, 전문가님.
그쵸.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사실 너무 큰 기대를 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제 막 어떤 굴레에서 벗어나서 이제 좀 경영 활동을 하려고 하는데 시장에서는 다들 이제 쳐다보고 있는 거죠. 도대체 입에서 무슨 얘기가 나올까? <laughs> 어디를 방문하고 어떤 행동을 할까? 일거수일투족을 지금 전 국민이 이제 보고 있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올해 2022년도 하반기에 이 삼성이 어떤 기업에 투자하고 M&A 지분을 인수하건 또는 회사를 전체 인수하건 어디에 투자하느냐가 저는 가장 큰 관심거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삼성이나 뭐 현대나 이런 기업들이 미국에는 대규모 투자를 이미 약속을 했어요. 다 계획도 다 발표했고 이미 1차 투자가 끝나서 이제 2차까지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아직 우리나라는 좀 아쉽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이번에 이제 8.15 사면 이후로 이재용 부회장이 어떤 경영활동, 그러니까 재취업을 하는데 5년간의 그 제한이 없어지게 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어떤 경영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됐어요.
그래서 그 이재용 부회장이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청년 일자리를 만들고 투자를 해가지고 경제 살리는데 보탬이 되겠다라고 정확하게 이렇게 언급을 좀 해주었고, 지금 언급되고 있는 시장에서 그러니까 기대하고 있는 업종을 보게 되면은 반도체 쪽은 당연히 하겠지라는 분위기고, 거기에 이제 추가 알파로 지금 언급되고 있는 것들이 메타버스나 로봇, 그리고 이제 바이오까지 언급이 되고 있어요. 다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 산업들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반도체도 좋아요. 좋지만 요즘 전망이 조금 부진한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를 제외한 메타버스, 로봇, 바이오 이쪽에서 좀 준비한 종목을 가지고 왔고요. 아마 다음 힌트를 보시면은 조금 더 가까워지실 것 같습니다.
네, 반도체가 아니라 메타버스나 로봇, 바이오 쪽에 어떤 M&A 이슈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럼 어떤 종목일지 이어서 두 번째 힌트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의 두 번째 힌트는 JYP가 50억을 투자한 그 기업 이렇게 가지고 오셨는데요. JYP가 투자를 했다면 메타버스 쪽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나요?
그렇죠. JYP랑 바이오는 뭔가 이렇게 연결이 잘 안 되죠.
네.
그 로봇이랑도 연결이 잘 안 돼요.
그렇죠.
결국에는 이제 JYP 엔터 사업이랑 가장 밀접한 게 이제 메타버스인데, 요즘에 아쉽게도 메타버스 관련된 회사들의 주가가 뭐 날이 갈수록 폭락하고 있어요. 그냥 보통 못 가는 게 아니라 그냥 폭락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왜 그런가 보면은 가장 중요한 건 실적이에요. 그러니까 메타버스라는 게 작년에 이제 기대감으로 막 이제 올라왔다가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다 적자 회사들이에요. 실적 나온 회사들이 얼마 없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주가가 좀 많이 떨어지고 실망감도 많이 좀 사그라들고 신용 물량도 다 빠지고, 어찌 보면 지금 여러분들이 현 증시에서 아직 안 오른 업종을 찾는다면은 저는 마지막 남은 게 메타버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검색창에다가 JYP 50억 치면은 바로 나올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요거 빨리 맞추셔서 저 커피 많이 드시라는 그런 의미로 제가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일단 요거 잘 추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지금 방금 큰 힌트를 드렸죠. 포털 검색창에 JYP 50억만 쳐도 이 기업명이 뜬다고 하니까요. 찾아보시고 지금 빨리 노란톡 들어오셔서 정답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하단에 QR코드 나가고 있습니다. 이 QR코드 휴대폰 카메라만 가져다 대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들어오셔서 꼭 커피 쿠폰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일지 마지막 힌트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마지막 힌트는 4 곱하기 4는 16인데요, 전문가님. <laughs> 그게 아니겠죠?
네, 이거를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면 4 곱하기 4지만 우리 또 저기 바다 건너 미국에서는 이제 4x4라고 합니다.
네. 네. 아. 오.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이 어떤 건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막 찾고 계실 텐데 제가 이제 힌트로 드리는 게 바로 이제 요거예요. 그래서 요걸 한번 잘 보시고 뭔지 알았다 하시면은 바로 우리 그 노란 톡방 들어오셔서 정답을 외쳐주시면은 또 선착순으로 또 많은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노란 톡방에서 제가 또 전략을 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커피보다도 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전략을 좀 드리고 싶고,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들도 있지만 제가 또 이 방송 끝나고 공개 방송도 하잖아요. 화요일마다. 오늘은 삼성 M&A가 기대되는 업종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다뤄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 당연히 알려드리고 가격 전략 말씀드릴 거예요. 제일 최근에 드렸던 국전약품 급등했죠. 그래서 이번에 전략 드리고, 그리고 삼성의 M&A 기대되는 업종까지 한번 알아볼 생각이니까 오늘은 요 업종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분석하고 가는 시간 잠시 후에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답을 다 알려드린 것 같은데요. 노란톡에 들어오셔서 정답 올려주시면 커피 쿠폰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지는 무료 공개 방송에서는 이 삼성 M&A 관련해서 큰 수혜를 받아갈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전략과 함께 또 더 많은 종목에 대한 이야기도 준비하셨다고 하니까요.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이라고 검색하시고요. 홈페이지를 들어오셔서 스크롤 조금 내려보시면 적풍 전문가 사진 아래에 방송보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만 누르시면 입장 가능하니까요. 들어오셔서 더 자세한 이야기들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적풍 전문가가 준비한 오늘의 힌트 화면으로 정리하고 오시죠. 네, 자 그럼 지금부터 두 전문가들이 준비한 전략주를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제프 전문가가 준비한 오늘의 전략주 역시 이번에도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쪽인데 어떤 종목인가요?
네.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들에게 가져 나온 종목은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자체, 네.
<laughs> 네, 현대에너지솔루션이라는 종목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현대에너지솔루션이라면은 헐, 그거 정말 많이 올라간 종목 아닙니까? 라고 했는데 제가 앞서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저번 주에도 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주도주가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출발했을 때 의심하지 말라라 했습니다.
왜 그렇게 올라가는지 여러분들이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사실 시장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라는 것은 시장에 대한 생각 자체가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기존의 방산업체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태조 이방원 관련된 이런 업종들을 봤었을 때 기존에 원래 안 좋았더라는 이런 악재들, 그리고 시장에서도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이런 업종들이 turnaround 됐기 때문에 그 정도의 급등 장세가 나왔던 거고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 대장주격을 보게 되면은 제가 제 현재 지금 들고 있는 대명에너지 플러스 알파로 현대에너지솔루션, 사실 이 두 기업이 되게 좋은 업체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두 기업은 둘 다 시총이 비슷비슷하고요. 영업이익도 그렇고 매출도 비슷비슷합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이 기업이 현재 지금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오늘 음봉이 잡혔습니다. 자, 기존치에 우리가 조금 더 명확하게 보자면은 이전치에 6만 원대를 돌파해 줌으로써 6만 원대까지 한번 위에 꼭 찍죠. 한번 딱 찍어주고요. 그 상태로부터 현재 지금 10%에서 15% 정도 현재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월봉을 봤었을 때 보게 된다라면은 이전치에 5월 달부터 이제 현대에너지솔루션이 60% 정도, 70%까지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6월 달 때 이제 시장에 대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그리고 경기 침체 우려와 플러스 알파로 이제 유가에 대한 상승, 그 유가에 대한 하락 자체가 있으면서 이런 유가에 대한 변동성이 있으면서 신재생 업종에 대한 훼손 자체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양봉 형식으로 만들어졌고요. 7월 달 때부터 시장이 급등세가 있어지면서 주도 업종으로 이제 지금 발돋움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8월달 기준으로 이렇게 양봉 고점 자체가 22%까지 올라갔었다가 조정이 나오면은 사실 우리가 지금 관점에서 봤을 때 굉장히 매력적이 높은 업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현대에너지솔루션 관련돼서는 저는 여러분들이 진입하 좋다 이렇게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전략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사실 요 관련돼서 우리는 요런 54,800원 정도에서 요 박스권 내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가격 전략 매수 범위는 54,300원에서 이제 50,500원 정도까지 5만 원 레벨에서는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들어가도 좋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목표가 같은 경우에 저는 8만 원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지금 최근 들어서 기업에 대한 목표가 자체가 뭐 7만 원대다, 6만 원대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기업에 대한 실적 자체가 계속적으로 올라감에 따라 가지고 지금 목표가도 상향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목표가 좀 더 높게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손절가는 여러분들 44,000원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수정된 사항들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노랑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제 전략에 대한 공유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제프 전문가가 준비한 전략주는 현대에너지솔루션, 이번에도 태양광 관련주 가지고 오셨는데요. 일단은 매수 범위는 5만 원 레벨대에서는 가능하겠다라고 아래 자세한 매수 범위 제시해드렸고요. 목표가는 8만 원, 손절가는 44,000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샵 8226번으로 제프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지금 나가고 있는 QR코드 휴대폰 카메라만 가져다 대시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들어오셔서 장 중에도 더 실시간 소통하시면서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계속해서 이번에는 적풍 전문가가 준비한 전략주를 보도록 할 텐데요. 저희가 어제 이제 휴일 때문에 방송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적풍 전문가님 오늘 두 개의 종목을 준비해 오셨는데요. 그 첫 번째 종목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어떤 종목 오늘 또 첫 번째로 가지고 오셨나요?
네. 방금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그 종목, 종목명을 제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음.
네. 그 종목 하나가 있고 또 한 종목은 제가 지난번에 차익 실현을 하고 나서 제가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가져오겠습니다라고 약속을 드렸던 바로 그 종목이고요.
음. 어.
종목명은 솔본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솔본이라 함은 그때 이제 원격 진료 관련주고 이제 확진자들이 많이 이제 늘고 또 요즘 분위기 어떻습니까? 재택근무에 대해서 정책적으로 이제 용인하는 분위기가 되고 있고 최근에 어떤 법안의 발의 같은 것도 되다 보니까 이 재택근무랑 원격 진료는 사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같은 비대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달 말까지는 확진자가 계속해서 증가할 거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원격 진료 관련주 지금 봐야 될 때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재택 원격 그리고 원격 진료 이렇게 세 가지 업종은 같이 간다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이 눌림목이라고 생각이 돼서 다시 한번 가져오게 됐습니다.
음.
지난번에 국전약품도 한 번 수익 들이고 눌릴 때 들어가서 또 수익이 났잖아요. 이 종목도 저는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제 가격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현재 오늘 종가 기준으로 솔본이 지금 4,175원으로 끝났는데요.
음.
저는 4,200원에서 4,100원 그 사이를 매수 구간으로 좀 드리고 싶고 목표가는 앞자리가 바뀌는 5,000원 그리고 손절가는 3,850원으로 제시드리겠습니다.
음. 네, 국전약품과 마찬가지로 이번엔 솔본을 다시 한번 제시를 해드렸는데요. 이전에 방송 초반에 말씀드리고 13% 수익을 내고 정리를 했던 종목인데요. 자, 다시 한번 수익을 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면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매수 범위는 4,100원에서 200원 사이, 목표가는 5,000원, 손절가는 4,850원 제시해드렸으니까요. 앞으로 시세 흐름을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샵 8226번으로 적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지금 하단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휴대폰 카메라만 가져다 대시면 노란톡 입장 가능하시고요. 장중에 더 많은 정보들도 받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이어지는 무료 방송에서 자세한 전략과 함께 풀어주신다고 하는데요. 오늘 삼성 M&A 가장 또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을 알려주시는 거죠?
그렇죠. 지금 후보가 될 만한 종목들이 몇 개가 좀 거론이 되고 있어요. 되게 유력하다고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 가능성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볼 거고요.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언급하고 있는 종목이 변동성이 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잠시 후 8시 공개 방송에서 알아볼 생각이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도 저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 회사가 삼성이랑 또 여기 고객 관계로 있기 때문에 공급 고객 관계로 있기 때문에 이 기업도 한번 관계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종목 플러스 또다시 후보가 될 만한 종목들까지 오늘 잠시 후 8시 공개 방송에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번 하반기 아주 큰 핫 이슈가 될 것이 바로 이 삼성 M&A 관련한 부분일 거다라고 말씀해 드렸기 때문에 관련주 어떤 것들이 있을지 좀 정리를 해둬야겠죠. 오늘 이어지는 무료 방송에서는 삼성 M&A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을 정리하면서 또 그 중에서도 알짜 종목에 대한 전략을 오늘 이어지는 무료 방송에서 또 자세하게 풀어드린다고 하니까요. 참여하셔서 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이라고 검색하시고요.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스크롤만 조금 내려보시면 적풍 전문가 사진 아래에 방송 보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만 클릭하시면 잠시 후 8시부터 시작되는 무료 공개 방송 참여 가능하니까요. 들어오시기 바랍니다.